안녕하세요 여러분. 환연 6, 7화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사실 약간 감기 기운도 있고 컨디션이 안 좋아서 텐션이 좀 안 오르거든요. 근데 만병통치약이 또 뭡니까? 도파민 아닙니까? 오늘 이번 주 6, 7화의 도파민으로 제 컨디션을 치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던? 헐, 헐, 던 충격적이다. 던 뭔가 할 말 많을 것 같아. 장기 연애를 나름 해봤으니까. 패널 재밌는데? 재밌다 재밌다. 이번 재밌을 것 같아. 헉?
아, 진짜요? 근데 제가 이제 아직 다른 분이랑 안 해봤으니까.
아 진짜요? 개웃겨.
맞아요.
아니 근데 저렇게 내 앞에서 내 전남친이랑 데이트하고 싶다고 하면 진짜 멘탈 쿵쿵 났을 때 진짜. 민경이 지금 힘들어서 다양하게 해보라고 약간 회유한다.
어디 가서 매일매일 다르게 데이트를. 근데
아니 근데 유식이랑 이미 하겠다고 말을 했는데 우진이를 자기랑 하겠다고 하면 도와주는 거야 그게? 자기가 유식이랑 하겠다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양보해주지?
떠나려고 하는 건가?
아 근데 진짜 민경이는 약간 다양한 사람을 알아보고 싶은 마음이 큰가 보다. 와 다리가 너무 엄청 길다. 부럽다. 뭐야 둘이 또 시간 또 저렇게 이미 사귀고 있는데? 근데 저러면 이미 도파민이 저 안에서 너무 터져가지고 민경이고 자시고 안 보여. 또 백현이 들어왔네. 어젯밤에 질질 짠 백현이가 들어왔어. 아니 무슨 머리를 이러고 있는 게 개웃긴데. 근데 우진이가 민경이랑 있으니까 되게 오빠 같아. 뭔가 성숙해 보여. 잘 어울리는데? 민경이 내비 이렇게 받쳐주는 거 센스 있다. 재밌겠다.
페인트로 통틀어.
재밌겠다. 나도 하고 싶다. 왜? 뭐야? 머리 묶어야 될 것 같아. 머리에 묻을 것 같은데? 약간 공방 데이트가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좀 특별한 경험을 하니까 추억이 또 잘 남고. 저도 약간 공방 데이트 좋아했었어요. 근데 이렇게 이성이 다가와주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다가가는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저는 약간 다가와주는 게 좋아요. 쫄보여가지고 뭔가 상대방이 제 기준 10만 보여줘도 저는 약간 올인 배팅하는 스타일로 다가갈 수 있거든요. 근데 뭔가 제 기준에 10이 남한테는 80 이상인 것 같은 느낌? 어쨌든 아, 쟤 나한테 호감 있다라는 기가 있지 않은 이상 다가가지 못합니다. 아, flirting이 상대방 말에 리액션하기. 저는 뭐 flirting이라 할 건 없는데 저는 약간 호감 가는 사람이 있으면 뭘 물어보냐면 생일이 언제냐고 물어봐요. 이러면은 약간 그 사람의 특별한 날이 궁금한 느낌? 너 생일 언제야? 이러면 뭔가 제가 약간 관심이 있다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생일을 물어보도록 만들지 마세요. 맞아. 내가 flirting해도 상대방은 몰라. 다 기준이 달라서 그런 거야. 민경이 머리 진짜 작다. 잔이랑 얼굴이 똑같네. 우진이는 밝은색 옷이 잘 어울린다. 근데 저 같아도 저기 가면은 사람들이랑 놀고 싶어서 늦게 잘 것 같아요. 그리고 나 빼고 재밌는 얘기하고 나 빼고 결정적인 얘기하면 어떡해. 하얗고 얼굴 작은 거 민경이 아니야? 근데 하얗고 얼굴 작은 거 완전 지연인데? 아, 우진이 무조건 쿨 톤이야. 화이트 입으세요. 카레는 밥이지. 헉! 백현이 간다. 백현이 어제 울어서 아직 기분이... 어메 또 안경 쓰고 헤드셋 쓰나? 그래, 백현이는 잠을 못 자는 이유가 따로 있지. 민경이 너무 좋다고? <laughs> 눈빛 개 흔들리는데?
이성과 몇 번을 만나야 마음이 생길 수 있을까? 저 솔직히 한 번 만나도 생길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 그 만나고 그런 게 길어지면 너무 지루해져서 흥미가 팍 식는 것 같아요. 어? 응원을 못 해준다고? 5년이나 지났는데? 해외여행도 갔다 왔는데? 다른 남자랑? 아, 근데 그것도 웃기겠다. 서로 이렇게 크로스 되는 것도. 윤영인 줄 알겠네. <laughs> 젓가락 입은 안 닿거든요. 다음엔 어때? 어차피 사귈 거잖아. 맛있겠다. 헉! 갑자기 막 바꾸는데? 찔렸나 본데? 왜 자꾸 본인이 장기연애 한 거를 그러네. 딴 생각했네. 사실 감정적이시네 지금. 미치겠. 근데 앞에 남자 아 미치겠다 이러면 좀 짜증날 것 같은데 킹받아. 아 미치겠다 이러면 뭐야 이럴 것 같아. 아 근데 이렇게 집에서 있는 것도 좋다. 편하고 가볍게 얘기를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 지연 원규 어른 술 마시네. 잘 어울려 둘이. 아 원규 되게 좋다. 같이 한번 가자? 몰래 나갈까? 둘이 비밀 데이트를 지금. 어 진짜? 여자로 느껴지나 보다. 이렇게 막 플러팅 폭발하니까. 그래 맞아. 지연이랑 유식이가 있었지? 왜 자꾸 또 미치겠대. 근데 어느 정도 장난기가 올라오게 해주는 사람이 사귀긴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장난기가 안 올라와도 좀 긴장하고 재미가 없잖아. 재미가 없는데 어떻게 사귀어. 아니 홈 프로텍터라고 왜 이렇게 웃기지? 그냥 저 연애 프로그램 관련 용어를 연프 출연자들이 말하면 너무 이질적이야.
제가 나왔을 때 짠하고
저걸 받으면 그렇게 떨리나?
느낄 수 있습니다.
직업?
다른 방법은
근데 지연이 되게 모든 직업이 잘 어울리게 생겼어. 디자이너. 아 근데 원규 잘생겼다.
와 진짜
여자들 갑자기 눈에 하트 뿅뿅인 것 같은데? 어 멋있다. 저 제작진인가? 치료받는 사람? 아니겠지? 우와 좋다. 한약 갖다주는 출연자 좋은데? 아 근데 같은 일 하는 이성 어때요? 근데 저는 좀 싫어요. 왜냐면은 내가 그 남자보다 적으로 잘 나가도 남자가 뭔가 위축될 것 같아서 좀 싫고, 내가 못 나가도 내가 뭔가 너무 부족해 보일 것 같아서 싫어요. 그래서 그냥 아예 상관이 없는 일을 하는 사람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내 세상이 좀 더 넓어지는 느낌? 그 사람으로 알므로써. 그리고 제가 막 준비하고 있는 쪽이랑 비슷한 쪽을 했던 분을 만난 적이 있는데, 하지 마, 그쪽 별로 안 좋아, 그냥 안 하는 게 좋아, 이렇게 말씀하실 때 되게 좀 상처도 받기도 했어요. 약간 날 응원해주지 않는구나 라는 생각도 했고, 친구 관계면은 오히려 아 그런 것 같다라고 생각했을 것 같은데 연인 관계니까 뭔가 아 저 사람은 내가 하는 일을 응원해줄 수 없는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조금 그랬던 경험도 있습니다. 아 연기쌤이야? 우와 이쁘다. 와 선생님 잘 어울려.
연기과를 졸업한 선생님.
아니 근데 이게 비슷하면 또 약간 있지 않아? 갑자기 유식이가 현대무용단 무용수라 했는데 민경이가 저는 무용선생님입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말하면은 헉! 한예종 동문이야?
사람들이 관심 많이 가져.
공감대가 생기겠네 지연이랑.
멋있.
윤영이가 대학생 같은데? 대학생이 아니었어? 오 멋있다. 골프에서? 이게 무슨 톤이야. 우연히 연기의 제안이 돌아왔습니다. 이게 뭐야? 개어색한데? 무슨 유식이는 모르는 척이야. 그냥 가만히나 있어.
무슨 강사? 무슨 강사인지 말해야지. 아, 이래서 노코멘트. 아, <laughs> 티나. 거기서 저는 무용 강사입니다 하면 사람들 헉! 둘이? 이럴 것 같아 진짜로. 스페인 음식 맛있겠다. 공무원? 멋있다. 아, 스페인 요리 먹고 싶다. 맛있겠다. 아, 승무원이야 진짜로? 예쁘다. 아, 택이 예리하다. 다 직업이 있다는 게 너무 멋있네요. 저는 지금 직업이 안 생겨가지고 큰일이 났는데 하, 어떻게 직업을 가지지? 헉? 좀 이따 보자. 설레. <laughs> 쓰레기의 삶. 이제 침 놓다가 이렇게 삐끗하는 거 아니야? 술 너무 많이 마셨어? 나도 하얀데. 나도 진짜 하얀데. 지연이 코 큰데?
제가 봤을 땐 제 코가 제일 두꺼운 것 같아요.
<laughs> 거울 봤어. 잉? 뭐야? 왜? X 없잖아. 나는 괜찮아. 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 지연이 되게 잘 지내나 생각했는데 X가 있나 본데? 원규인가? 어, 너무 가까워. 반말 좀 하면 어때? 다들 반말 하는데. 되게 신경 쓰이나 보다. 역시 착한 승무원님. 둘이 같이 울어. 사귈 때 운 적? 거의 다 울지 않나? 사귈 때? 아닌가? 나만 그런가? 저는 저 싸우면 진짜 눈물밖에 안 나요. 싸우면 진짜 말이 여기 있고 눈물이 그냥 먼저 나와서 말을 할 수가 없어. 그게 너무 싫어요. 싸울 때 말을 똑바로 하고 내가 싫은 걸 똑바로 집을 줄 알아야 되는데 그게 아니야. 그게 X가 잘 돼서 다 같이 모임 가지면 괜찮을까? 근데 나도 누구랑 잘 됐으면 상관없을 것 같아. 근데 이제 그 생각을 해. 거기 가고 싶어. 너무 좋은 친구들이 사귀었으니까 가고 싶은데 걔네 때문에 가기 싫어. 그럼 이제 그 비중을 생각을 하겠지. 누구를 더 보고 싶은 마음과 보기 싫은 마음이 뭐가 더 큰가. 근데 만약에 내가 거기에 나도 환승을 해서 다른 사람을 만나고 있다면 그냥 갈 것 같음. 아, 왜 저래? 뭘 버려. 재미없어요. 갑분싸 미쳤어. 짜증나. 에? 야, 열받으라고 그냥 긁는 거 아니야? 그래, 윤영이한테 미련 없다고 보여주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예의가 없는 거지.
제가 옆에 있는데
걔 정 떨어져. 그래, X 공개되면 저거 현지 쪽 주는 거지. 울 것 같아, 가서. 난 이 노래가 너무 슬퍼. 이 노래만 나오면 눈물이 날 것 같아. 2배속으로 들어도 눈물이 날 것 같아. 근데 5년을 사귀어도 이런가? 내 눈앞에서 그런가? 또 이게 다른가? 아씨, 와이파이 미친 새끼 때문에 집중이 개 끊기네. 문이 열리다. 무슨 문? 또 속삭인다. 또 만나? 또? 둘 사귀라 그냥. 왜? 왜? 왜 열렸어? 아, X가 아니네. 그냥 매기가 지연이를 좋아하나 보네. 틴트를 세게 바르셨네. 아, 아.
그래. 약간 말이 잘 이어져야지. 아니, 저는 연락할 때 말이 안 이어지면 진짜 답답해 죽겠어요. 내가 뭘 물어봤어. 그럼 같이 물어봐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뭔가 그 끊기면 딱, 아, 이 사람 나한테 호감이 없구나. 이 생각이 들어서 뭔가 저도 안 보게 되는 느낌. 근데 이 느낌이 있는 게 메시지만 한 사람을 좋아해 본 적이 있어요. 이제 대학교 입학했을 때 연락을 먼저 하게 된 대학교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그 사람 말투가 진짜 너무 좋은 거야. 근데 제가 이상형 중에 카톡 말투 좋은 사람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카톡 말투가 너무 내 스타일인 거예요. 그래서 뭔가, 아, 딱 뭔가 삘이 찌르러 왔어. 아, 나 얘 좀 좋아할 것 같다. 뭔가 내가 얘한테 감길 것 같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진짜 그 사람을 좋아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뭔가 그 카톡으로 쫙 이렇게 통하는 느낌 알아. 그래서 전 채팅룸으로 하잖아요. 무조건 바로 감에 올 수 있어요. 아, 근데 윤영이랑 잘 어울리는데 맥이랑? 맞춤법 잘 지키시네. 며칠을 며칠이라고 하는 사람 거의 없는데. 윤영이 말투 귀여워. 저 저런 말투 좋아해요. 뭐뭐 했지 이렇게 말 늘리는 카톡 말투 좋아해요.
X에 대한 미련이 크지 않았으면 좋겠다. 제가 느끼기에는 제 ex 같았어요. 사실 처음 제가 반말로
잘 어울려. 헉! 설레. 응? 어머, 어이. <laughs> 이게 뭐야, 씨. 아, 아. 아니, 이게 뭐예요? <laughs> 필살기로 쓰신 것 같은데 그냥 개웃긴데요. 필살기 기술로 이거를 제작진들이 숨겨놨다가 지금이야! 커서! 하고 쫙 거는 것 같은데 진짜 개웃긴데. 그 예능에서 떡볶이 먹는 거 있잖아요. 그렇게 가림막 팍 열리는 거. 그런 느낌이야. 이게 뭐가 설레? 그냥 개웃긴데. 이러고 더 열려. <gasps> 이러고 그냥 보는 거잖아.
무너지는 줄 알았어요.
<laughs> 아, 문이 열리다가 이런 의미인가?
저보다 더 놀라시더라고요. 정도 드신다는데?
그 지연님이랑
양이
아니, 나 같으면 저기서 얘기한다. 너 그거 왜 버렸어? 이렇게 개정색하고 버렸어 진짜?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 얘기하면 어떡해. 그래서 개 화낼 듯. 또 울어? 아, 아니에요. 백현이는 윤영이랑 나가.
당신 좀 약간 알 수 있을 것 같아, 저 감정. 알 수 있지 않을까요? 아, 그래? 진짜?
알 수 있지 당연히. 더는 전 여친이 결혼을 했는데. 아, 미안. 아, 개웃기네.
이게 좀
머그컵은 에바지에. 아니, 이거 너무 나는 솔로 flirting 같은데? 아닌가? 좋나? 저건 좀 약간 당황스러울 것 같은. 이렇게까지. 앞에 봐, 운전하는데. 옆에 보지 말고. 앞에 봐.
데일까봐 차에.
헉, 재밌겠다. 목공 데이트. 앞치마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데? 나 맨날 알바할 때 하는데 혼자.
진짜.
근데 윤영이랑 백현이가 잘 맞는 게 이걸 웃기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랑 만나면 되는 거예요. 저 같으면 약간 좀 나한테 <laughs> 관심이 없나 생각할 것 같은데?
이거는 안 뺀 지 몇 년 됐어.
나 알바할 때 팔찌 뺐는데 어디다 놨지? 잠깐만. 팔찌 잃어버린 것 같은데?
어디다 놨지? 가게에 놓고 왔나? 사장님한테 물어봐야겠다. 야.
모자.
저는 액세서리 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저 귀도 요렇게 3개나 최근에 뚫었고, 원래 팔찌도 좋아하고 반지도 좋아하고 목걸이도 좋아해요. 근데 시계랑 모자는 안 좋아해요. 뭔가 답답해 걔네는. 이렇게 하고 이제 윤영이한테 여기 있는 동안 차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좀 센데.
근데 팔찌 여기 있는데요? 너무 불편할 것 같은데?
섹시하시네요. 자꾸 시선이 그쪽으로 가.
섹시하다고? 아니 근데 백현이는 좀 단추를 잘 안 잠그시는 것 같아요.
절대 안 붙이고 먹는
안 그렇게 말해?
근데 약간 윤영이가 자기 하라고 한 거 좀 flirting 같지 않아요? 약간 상황극인 척하면서 살짝 설렘 주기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내일 들어갈까요?
이에요?
개 야한데? 말이? 왜 저래?
그냥 웃겨요. 백현님이 하는 행동이 다 웃겨요.
안 웃긴데? 너무 심각한데? 내일 들어갈까요가 뭐야. 잘 맞네 둘이.
웃겨가지고.
그렇게 웃기면은.
근데 이게 뭔가 재밌어요, 사람.
지금 둘만 서로 웃겨 하는 것 같은데 나 하나도 안 웃긴데?
네.
<laughs> 아니 근데 내일 들어갈까요는 조금 해봐야. 여기 솔로지옥이냐고.
일스통이 없어.
아직 쪽지를 못 줬구나. 둘이 X인가?
X였어?
와 근데 원규 지연이랑 있을 때 완전 다르네. 아! 진짜 몰랐어. 나 절대 지연 원규 아닐 거라 생각했는데. 개 무서워. 아 원규 개발려. 원규 너무 좋아. 어떡해. X랑 있는 원규 모습이 너무 좋아요. 개 시크해. 어떡해. 아 저렇게 팔을 들고 있는 게 너무 멋있지? 뭐야.
근데 난 그냥
대단하다. 개띠꺼워.
짜증나게 모습이.
아 미치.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네.
아니 수문이가 더 이상하죠. 아 어떡해. 도파민 미쳤다 이번아.
먹게?
나가네.
아니,
아 나가 나가 나가. 제발 나가. 거울 있잖아. 제발 나가. 아 미쳤다. 진짜 미쳤다.
와도 목소리가 너무 크세요. 진짜 짜증나네. 이제 이거
그렇다고 막.
다들 전 애인 목소리가 짜증나는구나. 커피만 사줄게요. 일품 진로의 토닉까지 사줬습니다. 약간 명장면급인데?
근데 진짜 그 얘기해서 그래.
나도 그냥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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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지 말아줘 이랬을 것 같은데? 진짜 침착하다 원규. 근데 원규 생각보다 폭스인 듯? 재밌다. 사실 너무 도파민이 별로 없다 생각했거든요? 이번 주가 미쳤네. 그래 원규의 다른 모습 너무 좋은데? 저 너무 좋아요. 원규가 더 좋아졌어 진짜. 약간 김원훈 씨 닮았는데요?
엄청 깊게 있어.
요리사님이 나오셨는데? 다 뜯어 고치는 거 아니야? 엥? 지연이 X인가?
뭐가 더 많겠지.
17일까지 남았습니다. 친한 동생이 예약해둔 가게에 방문을 해.
헤어진 지 얼마 안 되고 나간 거네? Oh my god, 저렇게 미련이 없다고 근데?
이름이랑 번호를 적어서 막연하게 붙여주고 나왔어요.
되게 저돌적이구나 원래.
인스타 같은 거 좀 물어보시는
잘 어울리네 또.
만나면 만날수록 막 좀 너무 뭉클하더라고요. 이 친구가 얼마나 나 생각하는지.
지연이가 진짜 사랑이 가득한 사람인가 봐.
그러다 보면 또 날이 밝아있고.
나 오늘은 그냥 자기가 싫다, 불도 끄기가 싫게 잤던 것 같아. 그때 제가 이제
근데 원래 이렇게 뭔가 집안일에 힘든 일이 있을 때 힘을 주는 사람들이 좀 되게 크게 다가오는 게 있는 것 같아. 근데 왜 헤어졌을까?
라인이잖아.
왜 너는 내 휴일이 당연히 내 거야, 너 거라고 당연스레
헐, 미쳤다. 이게 헤어짐을 결심하게 되는 계기 중에 이 사람이 전에 했던 말이랑 지금 하는 말이랑 다른 말일 때, 아, 이 사람 마음이 떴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건 당연한 거야. 근데 너무 우진이 너무해. 여기 인서트했다는 제작진 그림자가 보인다. 한 세 분? 두 분 있는 것 같은데.
얘기하는.
근데 왜 재회를 안 하고 싶을까? 저렇게까지 좋아했는데. 아예 재회를 싫어하는 사람인가?
응어리가 남아있다고 그래서
우진이는 좀 미련이 있을 수 있겠다.
어때요? 전화 이별 어떠세요?
전화 이별? 전 할 수 있다 생각해요.
나름 마음이 약해지는 때가 있잖아요.
근데 마음이 약해지니까 카톡으로도 할 수는 있다 생각해요. 근데 얼굴 보고 하는 게 사실 맞긴 해. 지금 그냥 풀로 돌릴 것 같은데?
저는 한번 헤어지면
12시가 아니라 11시 58분 정도인데?
새로운 인연을 좀 찾는 거에
11시 30분? 조금 남아있네 그래도. 왜 이렇게 사랑스럽게 쳐다봐?
근데 생각보다
원래 이렇게 찍는 거야?
안 쓰려고 하고 있어요. 신경을 잘 안 써요. 응. 응.
와, 저거 다 말할 수 있어? 상처야.
그런 생각이 없어. 나 원래 이런 사람이잖아.
저렇게 말할 수 있다고?
진짜 재회하기 싫어.
<laughs> 저렇게 뒹군다고?
아, 우리가 지금
재회하기 싫다고? 나 재회하기 싫어! 이러고 뒹군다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알 수 있는 거야. 있을 때 좀 잘하지.
그래, 있을 때 좀 잘하지.
됐어 내가.
쉽게
가나 좀 시켜줘. 와, 근데 진짜 열받을 것 같아. 진짜 화가 날 것 같아. 그 뭔가 그 시간들에 대한 배신감이 들 것 같은데 내가 우진이면.
생각이 있어.
근데 지연이 입장에서 또 이렇게 매몰차게 얘기 안 하면은 지연이 세다.
그건 진짜 저의 생각이
맞아, 원래 못 해준 사람이 미련이 남는 법입니다. 아무래도 바쁠 때 좀 자기가 못 챙겨줬고 했으니까. 지금은 또 자리 잡았을 거 아니야, 가게가. 지금 눈앞에서 뭐 하는 거야. 알바가 아니야, 지금 지연이는. <laughs> 피해왔더니 다시 찾아왔어. 아니, 원규야, 왜 그래? 지금 우진이 표정 개썩한데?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아, 진짜 우진이 속 타들어가겠다.
저 냄새 때문에
배려가 근데 너무 없는 거 아니야? 아닌가? 배려가 필요가 없나? 아, 지연이가 <laughs> 불편해하네.
카트 이제 두 개를 팔아야 돼. 원글님이랑 장을 보기에는 X가 신경 쓰.
응? 5시 기상 모임.
못 마셔가지고
제가 그 전날 유식님이랑 데이트 했을 때 캐모마일 티를 마셔 잘 모르겠지만
오, 유식이 유죄야. Oh my god. 유죄야. 유죄 인간이다.
반갑습니다.
<laughs> 우진이.
먹어봐요.
<laughs> 표정 개썩었어, 지연이. 너 5일 만에 저러면 좀 화가 날 것 같긴 해. 너 5일 만에 저 사람 뭘 한다고 저 사람이 좋아? 이렇게 하면서 뭔가 뭐야, 불 왜 꺼? 폭스네. 불 왜 꺼? 아니, 불 왜 껐어요, 지연님? 솔직하게 말해봐요. 진짜로.
좀 시켜가지고
<laughs> 아니, 끝이 저렇게 된다고? 자존심 문제야?
잘 모르겠어요. 누구도 있는 것 같고 있는 것 같고.
이게? 밸런스 게임 그만해. 맨날 밸런스 게임만 해. 또 원규 옆에 앉아? 아, 진짜. 헐. 아, 너무해. 헐. 오늘 진짜 재밌네요. 이번 주 재밌었습니다. 아, 뭐야 이거. 매주 매주 이런 도파민이 터졌으면 좋겠습니다. 훨씬 더 크면 좋고. 어쨌든 여러분, 전 다음 주에 또 오겠습니다. 열심히 편집하고 있을 테니 많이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또 일주일 화이팅 하시고 다음 주에 뵙시다. 안녕.